야, 니네 냉면 한 그릇 다 먹어? 난 다 먹어.
소식좌끼리 대결하면 생기는 일 1단계 소스 부심. 주우재가 질문하자
햄버거 하나 다 먹어?
햄버거 어떤 거?
딘딘이 자랑하기 시작하고
나는 버팔로 윙.
유재석의 비웃음에도 아랑곳 않고 이야기하죠.
그거 6piece. 요만한 거. 버팔로 윙 6개. ranch 소스 찍어 6개.
99단계 하루 식사량. 딘딘이 질문하자
하루 식사가 어떻게 돼?
아침에 한 9시, 10시쯤 눈 떠져. 눈 뜨면 그냥 이렇게 기대서 그냥 3시간을 그대로 핸드폰만 하고 있어. 그때 이제 어플을 키지. 그래서 빵을 하나 시키고.
저녁은 뭐 먹어?
짜글이 이런 거.
그래도 한식을 딱 먹네.
아, 그럼 또 챙겨 먹어줘야지.
밥을 먹네, 그래도.
딘딘도 이야기하죠.
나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블루베리랑 바나나랑 프로틴 넣어서 쉐이크 마셔.
네.
점심에 이제 샌드위치 하나 먹어. 그리고 저녁에 이제 일반식을 먹지.
그래도 세 끼를 챙기네.
챙기려고 노력을 하지.
진주도 이야기하죠.
저는 오히려 일어나서 좀 헤비하게 먹어요. 시작을 든든하게 삼계탕 같은 거 시켜 먹어서 보신을 하고 이제 저녁을 약간 샐러드 같은 거 간단하게 아니면은 군것질.
미주도 이야기하자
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4시까지는 아무것도 안 먹다가
충격받은 딘딘.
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어?
그냥 안 들어가요. 아무것도. 물 외에는. 이제 5시쯤 되면 이제 샐러드를 시켜요.
주우재가 미주의 충격적인 소식을 인정하고
아, 이미주가 제일 심하네.
그게 하루 종일 먹는 게 끝이야?
네.
주우재가 현실을 직시하죠.
그리고 우리가 한참 얘기했잖아, 먹을 거 갖고. 보통 일반 사람들은 한 끼를 우리 네 명이 다 얘기한 거야.